안녕하세요. 예이랑입니다. 오늘은 알바를 하다가 잠시 시간이 나서 저와 같이 일을 하는 신입 남자 직원과 이야기를 나누었어요. 그러다가 회사의 전반적인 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그 친구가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어서 저도 편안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우연히 저의 미래에 관한 이야기까지 나누게 되었는데요. 그때 그 남자 신입이 저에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만약 자신들이 일을 잘해서 그런데 회사 사정이 어려워져서 혹시나 알바생인 제가 이 회사를 그만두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누나는 어떻게 할 거냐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나 당당하게 그만두면 되지. 그리고 앞으로 날 대신해서 너희들이 잘 이끌어가줘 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근데 잠을 자려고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전 미래에 대해 아무런 대책도 없는데 그저 당당해 보이고 싶어서 그렇게 말을 했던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지만 오로지 그 회사에서 설마 날 자르겠어? 라는 생각으로, 그런 생각으로 계속 다니고 있는데 정말 그런 상황이 오면 난 어떡하지? 라는 그런 불안감이 갑자기 나를 향해 다가오는 것 같았어요. 아마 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나이도 있고 이제 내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곳은 딱히 보이지 않는 것 같고 난 그저 묵묵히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알바생일 뿐인데 진짜 내 미래 어떡하죠?